안녕하세요, 김댁입니다. 오늘은 아이맥 m1 이십사 인치 실버 색상 개봉기 및 첫인상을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아이맥 이십칠 인치 모델로 웹서핑이나 넷플릭스 감상, 사진 편집 정도의 작업에 불편함이 없어서 이번 아이맥에 큰 관심이 없었는데 사전 예약 할인 혜택과 순식간에 품절되는 현상을 보면서 얼떨결에 주문했습니다. 배송까지 삼 주 정도 소요된다고 해서 천천히 고민하다가 취소해도 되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예정일보다 이 주나 빨리, 그것도 새벽에 도착해버렸습니다. 역시 쿠팡 로켓.
와우.
참고로 저는 가장 기본 모델에 추가 옵션을 하나도 선택하지 않은 일명 깡통으로 구입했습니다. 매직 키보드에 터치 아이디 기능이 없고 트랙패드도 없으며 어댑터에 랜선 포트도 없습니다. 본체에는 참 꼼꼼하게 보호필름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개봉기에서는 좀처럼 느낄 수 없던 설렘이 좀 느껴지네요. 모든 보호필름을 제거하고 전체적인 디자인을 살펴보면 이전 모델보다 한결 가볍고 산뜻한 스타일입니다. 그나마 저는 실버 색상을 선택해서 무난해 보이지만 다른 컬러들은 감각적이면서 동시에 조금 튈 것 같기도 합니다. 전면 하단에 애플 로고가 사라진 것과 베젤이 블랙에서 화이트 톤으로 바뀐 것 때문에 어색하고 낯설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기본 구성품으로 들어있는 사과 스티커는 좀 커서 아쉬운 대로 아이폰에 들어있는 사과 스티커라도 부착할까 싶네요. 대신 화이트 베젤은 주변과 이질감 없이 어우러져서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폰 인덕션 카메라가 소위 내이징이 되어서 예뻐 보이는 것처럼 이번 아이맥 m1 이십사 인치 모델도 적응하면 예쁘다고 하겠죠. 사실 사용한 지 오 일이 지났는데 슬슬 구형이 올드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후면은 전면과는 달리 처음부터 예뻐 보였습니다. 뒷면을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책상 배치를 벽에 닿지 않는 곳으로 옮기고 싶은 마음까지 듭니다. 또한 이전보다 더욱 슬림한 두께로 일반적인 모니터라고 해도 무방할 만큼 얇아서 세련된 느낌을 주네요. 저는 기본형으로 구입해서 단자가 달랑 두 개뿐입니다. 평소 에스디카드를 꽂는 것 외에 별도의 외부 장치는 사용하지 않아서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은데 뭔가 많이 허전해 보이기는 하네요. 반대쪽 모서리에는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아이맥 m1 모델을 구입하면서 가장 걱정했던 부분은 디스플레이 크기입니다. 이전에 사용하던 이십칠 인치 모델과 수치상으로는 삼 인치밖에 안되지만 체감되는 크기는 그 이상이라 처음에는 좀 답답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인간은 적응의 동물인지라 점차 적응해서 사용 중입니다. 사 점 오 케이 레티나 디스플레이의 품질은 너무나 만족스럽네요. 이십칠 인치 모델을 사용하면서 음질이나 출력이 뛰어나서 이번 아이맥 m1에 대한 기대감도 컸습니다. 실제 두 모델을 나란히 두고 번갈아 가면서 들어보니 크기 차이에서 오는 출력과 사운드의 깊이가 조금 부족했지만 그래도 올인원 피씨 중에서는 최상급의 소리를 들려주네요. 따로 스피커 연결 없이 사용해도 무방할 듯 합니다.
With crimson secrets and forbidden.
줌을 활용한 화상회의와 모임을 자주 갖는 편인데 아이맥 m one에는 페이스타임 에이치디 카메라가 탑재되어서 정말 선명하고 깔끔하게 나옵니다. 마이크 품질도 많이 향상되었다고 하니 앞으로 줌 모임 할맛 나겠네요. 라이트룸으로 사진 편집하는 작업도 정말 쾌적했습니다. 화면 크기에 적응하고 나니까 이미지를 읽고 내보내는 속도나 다양한 효과를 적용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조금씩 단축돼서 작업 능률이 올랐습니다. m one 칩 성능 역시 좋네요. 아이맥 이십칠 인치 모델에서 m one 이십사 인치 모델로 바꾼 소감은 디자인이 낯설고 화면 크기가 작아진 것은 살짝 아쉽지만 실버 색상이라 오래 사용해도 질리지 않을 것 같고 뛰어난 성능이 만족스러우며 무선 키보드와 마우스까지 제공한다는 점에서 기본형 모델의 가성비는 훌륭하다는 생각입니다. 사전 예약 십 퍼센트 할인까지 받아서 백오십만 원 정도에 구입했으니까요. 앞으로 잘 사용해 봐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